대학병원에서도 쓰리디 시뮬레이션으로 하고 수술도 견학오는 그런 아주 쓰리디로 독보적인.
독보적이진 않고요. 우리 나우미랑 같이 이렇게 쌍두마차 하는 걸로.
네, 안녕하세요. 오늘 탐방기 두 번째 양악수술을 전문적으로 하는 올소치과에 왔습니다. 오늘 황종민 원장님이랑 어, 양악수술에 대해서 한번 또 토론을 만담식으로 한번 해볼까 해서 왔습니다. 좀 재밌게.
아유, 제가 또 재미 전문, 저기 또 정보 전문.
네, 오늘 그러면은 황종민 원장님이랑 재밌게 한번 또 영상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안녕하세요. 양잘알의 나우미 구강악안면외과의 서백건 원장입니다.
안녕하십니까. 알턱이의 구강악안면외과 황종민 원장입니다.
알턱이 뭐예요, 형님?
알기 쉬운 턱 수술 이야기라고.
어, 괜찮다.
쓰고 싶으면 써도 돼. 요즘 우리 안 하니까.
근데 두 분은 좀 어떻게 어떻게 좀 아는 사이세요?
어, 황종민 원장님하고 저는 안지 꽤 됐죠? 이제 한 십 년? <laughs> 양악수술 교류가 있고, 그 다음에 양악수술 학회에서도 이사로 활동하고 계시고, 저보다는 훨씬 더 전에 양악수술에 발을 담그셔서.
엄밀히 말하면 이제 양악수술에 발을 담그진 않고요. 우리 손으로만 이렇게 하고 있긴 한데. 아유, 저희가 또 재미 전문.
네, 오늘의 첫 번째 주제는 쓰리디 시뮬레이션이에요. 어, 뭐라고 할까? 필수 요소? 없으면 안 되는 그런 쓰리디 시뮬레이션을 하고 있는데, 그런 얘기를 하려면은 예전 것부터 좀 봐야 될 것 같아요. 투디 시절.
투디는 이제 평면 흑백 티비, 입체감이 없는.
음.
쓰리디라는 거는 이제 시뮬레이션을 해보는 거. 그렇죠. 가장 좋은 계획들을 이제 고르는 거, 재현될 수 있도록 쓰리디 장치를 만들고 그 장치를 이용해서 수술하는 것들, 이제 그런 것들이 이루어져야지만이 우리가 쓰리디를 통해서 얻고자 하는 좀 더 정확한 거, 안전한 거, 이런 것들이 가능한데,
지금 생각하면은 아, 투디로 했을 때 그 오차가 얼마나 컸는지도 이제 생각이 되고,
그렇다고 투디를 이용하는 수술이나 치료법들이 문제가 있냐? 사실 그런 건 아니고요. 쓰리디를 이용함으로써 조금 더 정확해지고 조금 더 우리가 정밀하게 할 수 있는 부분들이 생기는가가 되는 거죠.
다 쓰리디를 표방하고 있지만 진정한 쓰리디가 아니다, 이건. 그래서 쓰리디 CT, 수술병원에서 쓰리디 CT 없는 병원이 어디가 있어요? 다 쓰리디 씨티는 있어요. 씨티 촬영기도 있고 다 그걸 찍지만, 시뮬레이션 할 수 있는 병원이냐? 아니면 그냥 씨티만 찍어서 보여주는 병원이냐? 그게 차이가 상당한 거죠. 네.
그러니까 이 마케팅을 위주로 하는 병원들이 어떤 얘기들을 보통 많이 하냐면 쓰리디를 통해 가지고 얼굴까지 보여준다, 이런 얘기를 많이 하잖아요.
그렇죠. 네.
근데 그래서 이제 한때 어떤 거 있었냐면은 양악수술 체험관 그래가지고 자기 얼굴에 이제 마치 수술한 것처럼 이렇게 보여주는 것들을, 그래서 마치 그게 이제 굉장히 이제 앞서 있는 쓰리디 기술인 것처럼 지금도 얘기하는 병원들이 일부 있는데, 사실 잘 아시다시피 그렇죠, 아이폰 되고 병원에서 얘기하는 이제 기술이란 거는 항상 잘 맞는 안정성이라든지 정확도가 이미 검증돼야 되는데 마치 이렇게 안 되는 것도 된다 그러고, 그래서 자꾸 이제 요즘 환자들이 와서 왜 나의
음. 아이폰으로도 됐죠. <laughs> 검증이 돼야죠. 그러니까요.
뭐지?
수술의 모습을 안 보여주냐고.
오늘도 그랬어요. 오늘 저 상담하는데, 아, 수술의 모습을 볼 수 있을까요?
사실은 보여주면 너무 좋죠. 환자 입장에서는 음. 우리가 마치 백화점 가서 옷 고르듯, 옷 입어보고 제일 좋은 거 마음에 드는 거 고르듯이 내가 수술 계획 몇 가지를 보고 그중에 아, 난 이게 제일 좋아, 이 얼굴이 좋아요. 그래서 이렇게 수술하게 되면 너무 좋은데 아직까지는 조금 힘들다.
머리 깎는 거랑 비슷한 것 같아요. 제가 이렇게 머리를 자르면 어떻게 될까요? 해가지고 딱 보여줬는데 실제로는 그게 아니야. 막 그런 거 있잖아요.
아, 우리 또 서 원장님 저랑 같이 하니까 비유를 드셨어요. <laughs> 그래서 자주 드셔야 되는데 비유 개시.
음. <laughs>
수술을 받도록 설득하기 위해서 그 쓰리디 포토샵, 이 수술을 했을 때 그 얼굴이 나오냐는 걸 환자가 봐야 되는데 그냥 자기가 좋은 얼굴을 만들어내는 거죠.